하이브 첫 걸그룹 르세라핌의 멤버 김가람이 학교 폭력 가해자였다는 주장이 나온 가운데 십육 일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이와 관련한 새로운 의혹이 제기됐다. 이날 온라인상에는 학교폭력대책자치위원회 결과 통보서라는 제목의 사진이 공유됐다. 해당 사진에는 사안번호와 함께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 제십육 조, 제십칠 조 조치사항을 통지한다고 적혀있다. 가해 학생란에는 일 학년 삼 반 김가람이라고 명시됐다. 르세라핌의 소속사 측이 학교 폭력 논란에 대해 법적 대응하겠다고 밝힌 상황에서 이 같은 게시물이 올라온 것이다. 앞서 김가람의 데뷔가 확정되자 온라인에선 그가 과거 학교 폭력 가해자였다는 의혹이 제기됐다. 해당 문서의 진위 여부는 알려지지 않았다. 이와 함께 한 여학생이 손가락으로 성적인 표현을 묘사하거나 외설적인 글이 적힌 칠판 앞에서 찍은 사진 등도 확산됐다. 네티즌들은 사진 속 학생을 김가람이라고 주장했다. 하이브 산하 레이블이자 르세라핌 소속사 소스뮤직은 지난달 입장문을 내고 해당 멤버를 악의적으로 음해한 사안이라고 했다. 그러면서 일각의 주장과는 달리 김가람이 중학교 재학 시 악의적 소문과 사이버 불링 등 학교 폭력 피해자였던 것이 제삼자 진술을 통해 확인됐다며 일방적이고 왜곡된 주장이나 허위사실 유포에 대해 법적 조치에 착수했다고 밝혔다. 소속사는 김가람을 둘러싼 추가 의혹에 대해 기존 입장을 유지한다고 전했다. 소스뮤직 측은 이날 조선닷컴에 법적 대응을 시작했고 자세한 내용은 법적 절차를 통해 가려질 것이라고 전했다.